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크고 멋있고 정말로 저희 표현으로 뭐 개인지가 난다고 하죠. 뭐 이런 차량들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오늘의 이 차량을 두고 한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링컨사의 MKX 차량입니다. MKC는 좀 많이 했는데 MKX는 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2013년식이고요. 88,000km 3.7 4륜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겨울철이고 눈도 많이 오기 때문에 4륜 구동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거기에다가요, 견인고리 있고요. 거기다가 최근에 타이어까지 바꿔놓고 휠이 크롬 휠인 차량, 바로 오늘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딱 외관 봤을 때 일단 크다는 거는 오케이. 딱 이거는 딱 보자마자 오, 굉장히 작진 않다. 이거는 굉장히 그 옆에 있는 옆에 저기 있죠. G바겐하고 비교했을 때도, G바겐은 조금 아닌가요? 어쨌든 굉장히 큽니다. <laughs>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엄청나게 많은 크롬이 들어가 있어요. 그릴부터 시작해가지고 옆에 타이어 이쪽에 있는 휠 이런 데 보면은 전체적으로 군데군데 크롬 엄청 많아요. 사이드 미러부터 엄청 많잖아요. 뭐 손잡이 막 <gasps> 그냥 막 번쩍번쩍번쩍 막 그냥 가만히 서놔도 그냥 번쩍번쩍번쩍. 이게 저희가 전번에는 검은색을 좀 찍었었는데 화이트가 확실히 좀 이쁘네요. 그죠? 화이트가 좀 이쁩니다. 자, 가격 공개해야겠죠. 가격이 무려 맞춰보세요.
1200,
저 본인이 아시겠죠? 1220만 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PD님, 전번 제가 어제는 저희 이 PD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 PD님이 길 가다가 딱 주웠어. 정확하게 1230만 원 주셨어. 10만 원 더 많게. 1220만 원에 이 차량을 혹시 사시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1200만 원이요?
1220이죠. 네.
아, 1220.
네, 1230 있으니까 10만 원 남아요. 사고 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우리 괜찮은 이유에 대해서 한마디.
아, 일단 디자인이 예쁘고요.
디자인 예쁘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옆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가 있고요. 가격이 똑같다고 생각할게요. 자, 디스커버리 사실래요? 이거 사실래요?
커버.
<laughs> 디스커버리. 그렇다면 우리 PD님은 디스커버리가 더 이쁜 걸로. 자, 그러면 이 차량 1220이면 국산차에 아마 동급의 차량에 아마 산타페가 있을 거예요. 산타페냐 MKX냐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아, 산타페보단 얘가 나을 것 같아요.
산타페보단 얘가 낫고, 자, 우리 PD님의 말에 의하면 국산차보다는 얘가 낫다, 이런 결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현대차를 지금 굉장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저 현대 타고 있습니다.
현대차를 방금 무시했잖아요.
아니, 타고 있어요.
현대차를 탄다고 그러셨어야죠. <laughs> 구독, 좋아요 까먹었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얼마만큼 우리 피디님 생각했을 때 싼타페보다 뭐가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휠 한번 일단은 싼타페랑 비교했을 때는 그렇죠. 저도 개인적으로 디스커버가 더 이쁘죠. 그죠? 가격 대비했을 때. 근데 국산차에도 그 간간이 들어가는 이제 휠, 크롬휠이 들어가죠. 어디 들어갑니까? 모하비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모하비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이거 all season 타이어에 20인치입니다. 예, 그리고 휠이 확실히 이렇게 딱 크롬휠로 되니까 이게 뭔가 좀 우람하다, 아, 우람은 아니죠. 하여튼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좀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죠? 자, 그리고 뒤에도 볼게요. 뒤에도 보면 타이어를 all season 타이어로 전체를 다 바꿔놨어요. 제가 이거 왜 그런가 해서 좀 봤어요. 봤더니 제 뒤에서 좀 해답을 찾았어요. 이 차는 캠핑용을 썼던 것 같아요. 그죠? 견인고리가 딱 있더라고요. 이것도 최근에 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래됐으면은 녹이 좀 쓸거나 좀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거를 제가 봐도 최근에 교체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유추를 해봅시다. 이 사람이 캠핑을 하기 위해서 이 차를 뽑았고 타이어도 바꾸고 다 했어. 이걸 신차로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그죠? 2013년식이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이걸 타는데 이 사람이 뭐 어떤 차가 생겼길래, 아니면 또는 캠핑이 싫어해서, 또는 내가 이 차량을 말고 뭐 예를 들면 뭐 다른 어떤 뭔가 특별한 사유가 생겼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피디님 생각이 어떤 것 같아요?
더 큰 차로 가지 않았을까요?
더 큰 차로 가서. 그렇죠. 가장 합리적인 이유는 그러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타이어도 바꿔놓고 견인고리까지 하면 대충 뭐 휠하고 뭐 다 한다, 뭐 휠은 어차피 순정이라고 하면 그냥 타이어만 20인치면은 최소 못해도 저건 30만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4, 3, 4, 12, 120만 원입니다. 견인고리 구조 변경까지만 해도 한 돈 100만 원 이상 하는데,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몇백만 원 썼다는 건데, 그러면 요거만 했을까? 이게 있었으면 뒤에 뭐가 있었겠죠? 카라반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것도 샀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은 합리적인 생각에 돈이 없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캠핑을 하는 분들이, 물론 캠핑을 한다고 해서 돈이 다 넘쳐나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충분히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부르르릉. 제 생각에도 첫 번째 경우가 보통 그러지 않을까. 차가 너무 싫어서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싫어서 그랬으면은 타이어를 안 바꾸고 견인고리를 안 하고 그냥 팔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1, 2, 3, 4, 5인승이 되겠고요. 이 뒤에도 이렇게, 와, 진짜 제가 지금까지 봤던 MKX 중에서 가장 깔끔합니다. 아, 또 여기에 또 센스 있게 뭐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laughs> 와이퍼만 몇 개입니까? 이거는 후면부 같죠?
와이퍼를.
이거는 후면부. 와이퍼만 지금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다가 이거는 디스크 패드 같은데요? 패드? 이제 디스크 패드도 이렇게 딱 돼 있고, 와, 이런 걸로만 봐도 이걸 저 이거 MKX 순정 트렁크 매트가 있는 거 처음 봤잖아. 처음 봤어요. 거기에다가 요거는 접는 폴딩 기능이 되겠죠? 숑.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부딪히네요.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폴딩 기능도 자동으로 되는 그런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차 진짜 넓어 보이네요. 그죠? 그래도 우리 피디님은 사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안 들고 있습니다. 왜? 디스커버리. 여기 디스커버리. <laughs> 디스커버리. <laughs> 디스커버리. 우리 디자인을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디자인에서는 확실히 얘가 you win이긴 한데, 전에 디스커버리는 뭡니까? 디젤이잖아요? 이거는 가솔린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자장비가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 차도 전자장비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자, 옆에 디스커버리 휠, 그 다음에 요거 한 번만 보시면, 둘 다 이뻐요. 그죠?
네, 둘 다 예뻐요.
이거 둘 다 이뻐요. 후면부 한번 볼까요? 후면부 보면 디스커버리는 이렇게 약간 심플한 느낌이 있고요. 얘는 좀 약간 이렇게 테일 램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굉장히 조금 뭐 영롱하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사실 요즘에 나오는 MKX 이제 붙어 있잖아요. 이게 일자바로 이렇게 돼 있는데 굉장히 뭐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좀 더 그걸 더 뛰어넘어서 오히려 이게 좀 더 이뻐 보이기도 하네요. 그렇죠? 왠지 모르게. 자, 그리고 MKX의 AW. 저는 이건 좀 싫어. 이게 뭐냐면 무슨 뜻인지 몰라.
음,
그렇죠? MK, 그러니까 이 얘네는 이게 이름을 참 좀 별로 못 짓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나오는 뭐 에비게이터 같은 거는 그런 건 좀 이해하겠는데 이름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게
차라리 그냥 디스커버리 4, 5처럼 차라리 이런 느낌을 넣는 게 훨씬 더 좀 좋았을 법했는데, 그죠?
맞아요.
자, 여기 뒤에는 머플러가 이렇게 듀얼 머플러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 2열 한번 볼게요. 88,000km밖에 주행 안 해서 일단 상태는 깔끔하네요. 그죠? 깔끔하고 일단 그 쿠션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재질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천연 가죽 같은데요. 만져보니까 천연 가죽 시트 느낌도 되게 좋고, 디스커버리는 약간 인조 가죽 느낌이 좀 나잖아요. 딱 보면. 그죠?
맞아요.
인조 가죽 느낌 안에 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 바로 이어서 저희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가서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굉장히 딱 타면 클래식한 느낌. 그렇죠. 저거는 좀 세련된 느낌이랑 이건 되게 클래식한데 딱 들어와서 눌러보면 여기 가운데가 확실히 조금 최신형 느낌이 훨씬 납니다. 그죠? 이게 소니 거 저 사운드에다 쓰잖아요. 소니 아니네요, 이거. 다른 거 그 전 모델이야 이거인데. 오, 아 근데 이거 진짜 깨끗하다, 차가. 그렇죠? 키도 이제 버튼 시동 뭐 이렇게, 그리고 이게 원격 시동도 지원 가능합니다. 원격 시동에, 야, 확실히 이게 차가 조용하다. 휘발유라. 그죠? 조용하고 뭐 후방 카메라 같은 것도 이렇게 화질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를 홀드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 네, 내비로 바로 전환이 되고요. 이쪽에는 가운데가 계기판, 그리고 양쪽에는 이제 디스플레이가 딱 되는데, 요거 디스플레이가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쫙쫙쫙쫙 이렇게, 요쪽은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어요. 그죠? 색깔 변함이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간결하고 심플하게 만든 거, 뭐 이렇게, 그죠? 이런 거 뭐 날씨, 뭐 방향, 뭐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거, 뭐 유류 확인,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딱 보면 이런 것도 디지털 변환하는 게 보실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디지털 변환하는 거죠. 디스플레이 모드 하면은 이런 게 좀 딱 이렇게 이런 것들이 좀 시각적인 효과가 되게 좋지 않아요? 그죠? 88,500km 주행한 거 딱 보이고 있네요. 자, 메모리 시트 옆에는 ambient가 이렇게 이게 밑에 풋등하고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는 1, 2단계 오토 라이트, 그리고 요게 지금 카본으로 되어 있네요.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따로 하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이게 순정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ambient가 지금 딱 들어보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해요. ambient가 딱 들어오죠. 예, ambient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서 밤에 운전할 때도 오히려 시각적인 효과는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클래식한 링컨 하면 그런 느낌이 있지만 실내 들어오니까 전혀 디자인 요소 그런 뭐 그런 게 없죠. 블랙박스 있죠. 하이패스 있죠. 거기에 이제 위에가 와 엄청 크죠.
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엄청, 이 위에가 요쪽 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열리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피디님하고 저하고 딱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정도 가격에 여러분들 이 정도 퀄리티 있는 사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죠. 왜냐? 아무래도 이거 오토가 아니네. 야, <laughs> 이거 오토가 아니야. 아무래도 사실 1200만 원대에서 국산차 산타페 정도, 그리고 또 이제 수입차로 하면은 사실 1000만 원대 수입차는 좀 없거든요. 왜냐하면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도 제가 아까 비교하긴 했지만 같은 가격에서 디스커버리 시작 가격이 보통 1500에서 뭐 2000만 원 정도, 거의 보통 2000에 이보크까지 2000원 천에 하니까. 그런데 1000만 원 초반에서 4륜 구동에 캠핑 가기 딱 좋은 차량을 선택한다 그러면은 원래 캠핑카의 대명사는 사실 랜드로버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포드 익스플로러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찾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오케이, thank you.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뭔가 화려하고 좀 뭔가 나에게 돋보이는 그런 차량을 한다라고 해도 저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엔진까지 한번 보고 우리 피디님의 생각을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거의 소리가 없어요. 아, 근데 이거 보면 지금 요거 유압식이 아닙니다. 유압식이 아니야.
아,
아, 그거 좀 아쉽네요. 자, 그러면 우리 피디님의 최종 선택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200만 원에 가지고 있는 우리 피디님, 오늘의 차를 사야 된다. 산타페를 사시겠습니까? 이걸 사시겠습니까?
아, 이거 살 것 같아.
오, 다시 한번 랜드로버 <laughs> 디스커버리 이걸 사겠습니까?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랜드로버 봤잖아요.
랜드로버.
랜드로버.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이 차량은 영락없는 은메달, 예, 금메달은 아니겠네요. 우리 PD님 마음속에는 랜드로버. <laughs> 저도 사실은 랜드로버 할 것 같아요. 그죠? 같은 가격이면. 근데 랜드로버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훨씬 더 비싸죠. 비싼 가격도 있고, 저는 퀄리티로 봤을 때는 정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1200만 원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에 어떤 차를 혹시 사고 싶으십니까? 댓글에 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신 두 분 선정해서 저희가 치킨 드릴까요? 치킨 드리죠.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